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 가사말에 있는 한자들을 살펴보고 다 함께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높은 음자리가 부른 바다에 누워입니다. 먼저 1절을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 나나의 모습으로 태어나 바다에 누워 해저문 노을을 바라다 본다. 설익은 햇살에 젖은 파도는 눈물인 듯이 끼어간다. 일만의 눈부심이 가라앉고 밀물의 움직임 속에 뭇별도 제각기 누워 잠잔다. 마음은 물결처럼 흘러만 간다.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 물살의 깊은 속을 항구는 알까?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 딥디디딥 딥디디디디디 딥딥딥디디 딥딥딥디디 딥딥디딥 딥딥디딥디 딥딥딥디디 딥딥디디디 딥딥디딥 딥딥디딥디. 그러면 노랫말 속에 있는 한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파도. 파도는 바다에 일렁거리는 물결을 말하죠. 한자를 보면 물결 파자와 물결도가 쓰였습니다. 1만, 숫자상으로 1만, 9999 다음에 1만이죠. 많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무수함을 나타내는 말이죠. 수없이 많거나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다는 1만의 눈부심, 눈의 부심이 그렇게 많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1만의 눈부심이 가라앉고, 가라앉고가 오면 해가 져서 어두워서 눈부셨던 햇빛이 사라지는 상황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항구입니다. 배가 안전하게 드나들도록 바닷가에 부두를 만들어 놓은 곳이죠. 제각기, 저마다 각기 이런 뜻입니다. 각기란 말은 각각, 저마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가사를 보겠습니다. 가사 부분에서 보면 밀물이 있습니다. 밀물과 썰물은 같이 이어지죠. 밀물은 바닷물이 밀려와서 해면이 높아지는 바닷물을 말합니다. 반대로 썰물은 바닷물이 밀려나가서 해면이 낮아지는 바닷물이죠. 물결, 물이 움직여 표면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모양이죠. 물살, 물이 흘러서 내뻗는 힘을 말합니다. 그러면 가사를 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나 하나의 모습으로 태어나 바다에 누워 해저문 노을을 바라다 본다. 설익은 햇살에 젖은 파도는 눈물인 듯 씻겨간다. 일만의 눈부심이 가라앉고 밀물의 움직임 속에 뭇별도 제각기 누워 잠잔다. 뭇별은 많은 별을 말합니다. 마음은 물결처럼 흘러만 간다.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 물살의 깊은 속을 항구는 알까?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 딥디디딥 딥 디디디디디 딥딥딥 디딥 딥딥딥 디디 딥딥디딥 딥딥디딥 디. 한 번 더 부릅니다. 딥딥딥 디딥 딥딥딥 디딥 딥딥디딥 딥딥디딥 디. 2절은 1절과 똑같습니다. 똑같이 부르시면 되겠죠. 오늘은 높은 음자리가 부른 바다에 누워를 살펴보았습니다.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